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해외 커뮤니티에 한국 음식이 서양인들 사이에서 왜 그렇게 인기가 있을까? 라는 질문이 올라왔는데 많은 해외 네티즌들이 댓글을 올려 화제가 되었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의 자세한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음식은 미국인을 제외하고는 서양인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지 않은 것 같아. 서양의 다른 곳보다 미국에서 한국 음식이 더 인기가 있는 것은 미국의 한국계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일 거야. 한국 음식은 건강에 좋은 재료들을 사용해서 미국 소비자들의 입맛에 반향을 일으키고 있고 이 추세는 계속될 것이라고 생각해. 한국 음식은 색깔, 식감, 그리고 맛이 뚜렷하며 조화롭고 독특하지. 한국 음식은 다른 나라 음식보다 준비하는데 정성과 노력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좋아하는 것일 거야. 서양 사람들은 대부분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는데 결코 건강에 좋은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 나는 사실 몇몇 서양인들이 심지어 일본 음식과 한국 음식을 구별할 수 있다는 것에 정말 놀랐어. 우선 많은 한국인들이 미국으로 이민을 갔고 다문화 식사에 매우 개방적이기 때문이며 또한 많은 한국 음식들이 건강에 좋고 맛이 있기 때문일 거야. 한국인들은 김치뿐 아니라 절이거나 발효된 음식을 많이 먹는 것 같아. 발효 음식이 건강에 좋아서 그런 것이 아닐까? 한국 음식은 메주 페이스트의 풍부한 사용으로 인해 고소한 맛이 일품이야. 한국 식사의 가장 좋은 것 중 하나는 반찬이 다양하다는 것이지. 한국 음식은 맛이 풍부하고 감칠맛이 있는 것 같아. 또한 한국 음식은 그들의 전통과 관습에 따라 음식을 발전시켜와서 한국만의 독특한 맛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야. 왜냐하면 한국 음식에는 보통 천연 자원에서 나오는 많은 양의 글루탐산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일 거야. 그것은 간장, 된장, 고추장, 그리고 물론 김치와 같은 많은 발효 음식에도 많이 들어있지. 프리글루탐산염은 우마미라고 알려진 맛을 만들어내는데 이것은 매우 기분 좋은 고소한 맛을 느끼게 해주지. 한국의 긴 겨울 동안 발효된 간장, 발효야채, 콩으로 양념한 고기와 매운 고추, 식초, 설탕 등과 같은 양념이 첨가되어 고소하고 독특한 맛을 내는 것 때문일 거야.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